스위트 안 하이 애꾸리 하이. 파스타 테이블 투움바 파스타 삼양거 조금은 특별하게 특별한 난연이군요. 와, 이거 아웃백에서 투움바 파스타 맛있는데, 아우, 컵라면도 맛있을까요? 근데 얘들아, 이거 얘들아 얘들아 인스타에서 봤을지 모르겠지만 이거 유통기한이 두 달이나 지났어. 유월 십이일. 에?
애꽁!
이거 사놓고 깜빡했지 뭐야. 깜빡. <laughs> 나중에 찾아서 엄마 맞다 이게 있었지 하고. 자, 오늘은 파스타테이블 투움바 파스타를 리뷰할 건데 두 달 지난 컵라면 리뷰예요. 이걸 먹고 애꽁이가 죽었는지 안 죽었는지 시험하는 리뷰예요. <laughs> 자, 이거 내가 처음 먹어봐서 어, 물을 넣어 뚜껑을 제거, 어, 용기 물 넣고 전자레인지 스프 넣고 덮어. 아, 이렇게 하면 되는데. 음흠. 전자레인지로 하라고? 아야어. 오, 야, 면이 두껍다. 투움바 파스타야 그런지. 이거 아웃백에서 투움바 파스타 나 진짜 항상 시키거든. 너무 맛있어서. 과연 컵라면도 맛있을지. 이거 처음 먹어봐요. 아, 이거 두 달 지나면 괜찮겠지? 괜찮겠지? 응. 애들 우리 꽁꽁 친구들이 걱정돼서 먹지 말라고 했는데 이거 먹어보고 싶은 거 어떡해. 나 못 참지. <laughs>
아, 뭐예요? 다 뭐예요?
자, 뜨거운 물 붓고 전자레인지 돌려왔어. 그 다음에 스프염 넣습니다요. 우와, 우와, 뭐야, 라면 스프인 줄 알았네. 이거 무슨 스프지?
킁킁.
어? 라면 스프 냄새 맞는데? 뭐야, 투움바 파스타인데 그냥 라면이야? 그, 근데 이거 물 버리란 말이 없어서 물 안 버렸거든? 안 버리는 게 맞겠지? 몰라. 이건 치즈 꼬양꼬양 냄새. 윽. 자, 섞습니다. 어, 물 좀 버릴 걸 그랬나? 물 안 버리는 거 맞겠지? 물 버리란 말이 없었는데, 설명서에. <laughs> 와, 면 진짜 두껍다잉. 그치? 이거 먹어도 살 수 있을까? <laughs> 돼지 꾸꾸리 꾸꾸꾸꾸꾸꾸. 와, 어, 냄새는 괜찮아. <clears throat> 와, 근데 엄청 뜨거워. 어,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버섯? 어? <laughs> 자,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두 달 지난 컵라면. 일단 냄새는 그냥 어, 뭐야?
킁킁.
저거 냄새인데? 스프 냄새? 음, 그런 냄새가 납니다요. 어, 이거 먹고 배 안 아팠으면 좋겠다, 극히. <laughs> 제가 한번 두 달 지난 거 먹어보겠습니다요. 아, 뜨거.
음, 음, 음. 아, 짜. 음, 맛은 그냥 그런데? 뭐 상한 맛은 안 나. 뭐 요상스러운 맛이 난다거나 뭐 시큼한 맛이 난다거나 막, 막, 막 그런 맛은 안 나네. 그냥 컵라면 맛인데? 이게 무슨 맛이냐면은요. 음, 아 뜨거. 그냥 스프에 라면이랑 좀 소금 좀 친 맛인데? 어, 좀 짜고, 내가 물을 좀 버려서 그런가? 약간 짭짤하고 투움바 파스타는 그런 맛은 안 나. 투움바 파스타랑 비빌 수가 없어, 얘는. 어, 그냥 먹어줄만해. 음, 치즈볶이 같은 맛? 치즈볶이 같은 맛이야. 맞아. 약간 그런 맛이야. 난 근데 별로 그런 걸 안 좋아해갖고 내가 컵라면 막 그런 치즈볶이 같은 걸 별로 안 좋아해서 그다지 맛이가 있진 않고 먹을 만은 해. 이런 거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좋을 수, 맛있을 수가 있겠다요? 아따, 그 다시 먹겠습니다. 에휴. 음. <laughs> 음, 난 말짱해. 음, 두 달 지난 거 먹어도 말짱해. 꽁꽁이들 하이, 아주 소바이. 애꽁! 아, 근데 이거 먹다가 이거 약간 면을 음미해 보니까 약간 면이 오래된스러운 맛이가 났어. <laughs> 그러면 소바이.